Physique competitor 홍지원 트레이너입니다.
물론 사진 중에 하나가 이 정도셨나? 약간 이런 부분이 있었어요. 저는 <laughs> 뒷모습이 두피가 많이 비추셔서 아, 이 부분을 좀 저희가 해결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
많이 보이죠? 되게 마음에 드는 게 이게 지금 보면 여기 각도에서 이렇게 딱 꺾어서 지금 보면 여기서 이게 일자가 아니라 보니까 여기를 약간 뭐라고 해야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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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으셨네요. 머리카락이 있는 걸로 보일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신기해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IFBB 프로 physique competitor 홍지원 트레이너입니다. 트레이닝도 하고 보디빌딩 대회도 참여를 하는.
사실은 제가 오래전부터 팬이었습니다.
아유, <laughs> 운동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진짜로. 진짜. 네.
네.
저도 뭐 트레이너였던 만큼 진짜 팬이었는데 최근에 올라온 사진 중에 하나가 이 정도셨나? 약간 이런 부분이 있었어요. 저는 <laughs> 뒷모습이 두피가 많이 비추셔서 아, 이 부분을 좀 저희가 해결해드리면 좋을 것 같다.
많이 보이죠? 저는 사실 좀 억울한 게 친구들 중에 한 명씩 꼭 머리카락 되게 얇은 사람 친구들 있지 않나요?
아, 맞아요. 있죠.
네. 군대 가서도 본 적 있고 저는 약간 좀 그 케이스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머리가 좀 얇고 2015년도부터 제가 이거 활동을 했었는데 영상만 찍으면 특히 이제 등 운동이나 백 영상만 찍으면은 다들 댓글이 머리숱이 없다. 아, 댓글들이 다 전부 다 머리야. 저는 약간 이런 걸 쿨하다 생각했었는데 댓글들만 보면은 솔직히 쿨한 척 하려고 해도 좀 가슴이 아파. 네. 그래서 이번에는 좀 문제 해결을 해야 되지 않을까.
선수님 같은 경우는 탈모라기보다는 사실은 빈모의 형태고 앞쪽에서 봤을 땐 사실 그렇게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는 이제 뒤로 <laughs> 돌았을 때 이쪽이 좀.
아, 이 부분이, 네, 맞아요. 이쪽이 조금 많이 모발이 가늘고 모발의 간격이 좀 넓다 보니까 더 탈모처럼 보이지 않나. 그래서 이 두피 문신으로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숲 보강을 하고 디자인적인 요소를 같이 넣으면 이 피지컬이 좋으시니까 얼굴도 잘생기셨고 그게 조금 더 빛을 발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고.
저 이번 대회는 그럼 흑채 안 뿌리고 대회 나갈 수 있는 건가요?
아, 당연하죠.
<laughs>
책임지겠습니다. 저희 그럼 시술하러 가보실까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시죠.
고개 한번 살짝 숙여보실게요.
저도 원장님 좀 밀어야 되는 건 아니죠? <laughs>
옴무 스타일을 해볼 계획입니다.
드라이 같은 경우는 고객님이 지금 위쪽이 여기 볼륨이 조금 적어서 방향 한쪽으로 설정해서 몰아주시는 게 좀 더 볼륨에 도움이 되실 거고, 앞머리는 뿌리 쪽에다가 열을 한번 줘서 위쪽으로 좀 띄우는 쪽으로 갈 거고, 위쪽은 올리지 않으시는 게 나아요. 이 스타일링 하실 때 왁스를 너무 많이 바르게 되면 위쪽 숱이 적기 때문에 뭉치게 되면 두피가 많이 노출이 돼요. 그래서 왁스보다는 위쪽은 스프레이만, 왁스는 앞쪽만.
아, 왁스는 앞에만?
네네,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좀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안 비어 보이죠? 네.
스프레이를 전체적으로 좀 뿌려주실 건데 이쪽은 피부에 닿지 않게 해주시고 위쪽은 약간 이렇게 멀리서 스프레이는 딱 그냥 고정만 될 수 있게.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위쪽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잡고 오셨었는데 커버가 자연스럽게 잘 됐고 사이드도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남성스러워진 것 같아요.
오늘 와이프 좋아하겠는데? <laughs> 저번까지 와이프가 계속 여기만 보면서 짙어졌다고 되게 좋아했거든요. 근데 마지막 시간에 옆에도 한다고 들었다고 한 2회, 3회 되면서 점점 짙어지니까 원래 이렇게 살았던 것처럼 느껴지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죠?
네네네.
네. 근데 오늘 이걸 하고 나니까 만족도가 되게 높네. 네.
아, 맞아요. 대부분 그래서 마지막에 고객님들이 되게 밝아지세요. 구렛나룻이나 이런 부분은 그라데이션 표현이 굉장히 정확하게 들어가야 돼요. 이 터치가 많으면 그라데이션이 죽어버리기 때문에 최종 때 이제 저희가 디테일한 걸.
아, 여기에 짙기에 맞춰서 여기가 좀 더 옅어져야 되니까.
그죠? 맞아요, 맞아요.
아, 되게 마음에 드는 게 이게 지금 보면 여기 각도에서 이렇게 딱 꺾어서 지금 보면 여기서 이게 일자가 아니라 보니까 여기를 약간 뭐라고 해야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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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으셨네요.
커트한 것처럼.
머리카락이 있는 걸로 보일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신기해요.
실제 남성이 커트를 했을 때 형태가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표현을 해놓은 거예요. 뒤쪽은 이렇게 라인이 조금 정리된 듯한 느낌. 그래서 커트만 이제 진행하셔도 이런 형태가 나올 거예요.
여기 뭔가 되게 갓 미용실 갔다 온 느낌이구나.
맞아요, 맞아요.
예.
지나가면서 보면 그냥 머리 깔끔하네 이렇게 생각 들 것 같아요.
제가 엘리베이터에서 맨날 확인하거든요. 엘리베이터가 왜냐면 주위에 조명이 세잖아요. 예. 확실히 좀 안 보이더라고요. 연예인들도 제가 아무리 잘 태어났다고 해도 구렛나루까지 저렇게 잘 태어났나? 이랬던 부분도 제가 보니까 지금 이건 것 같아요.
이게 사실 남성분들이 많이 놓치는 부분인데 대부분 고객님이 이 위쪽이 탈락되니까 여기를 채워야겠다 이런 생각만으로 오세요. 근데 사실은 여기를 채운다고 해도 정면에서 보이는 모습은 바뀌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미지를 바꾸려고 하면 이런 사이드 디자인이라던가 이 프론트 디자인을 바꿔야 되고 머리숱이 없더라도 스타일링이 자연스럽고 멋있게 되는 방향을 저희가 선택하는 건데 이런 방법이 최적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제가 이 정도 짧았으면 여기가 하얬을 거거든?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좋네요. 네.
맞아요. 지금 인상이 되게 또렷해 보여요.
네, 네. 며칠 전이었을 거야. 샤워를 하면서 이렇게 봤는데 물에 젖어도 안 보이던데?
맞아요, 맞아요.
네. 약간 이제 흑채나 이런 거는 흘러내리든가 머리타일을 뭐 세팅해가지고 이걸 가렸으면은 젖으면 다 끝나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젖어도 안에가 진짜 머리처럼 있으니까 티가 안 나더라고요. 네. 가장 만족도 높은 거는 운동할 때 백포즈 연습 같은 것도 하고 그러면은 이렇게 사진 찍으면은 이제 뒤에 이렇게 비어 보이는 게 정확히 이렇게 두 번째 차수 받고 나니까 사진상에서 하얀 부분 없어지더라고요. 네. 운동할 때 그게 좀 자신감이 좀 생기더라고요.
추천하고 싶으신 분은 없으세요?
그 녀석, 그 녀석 요즘 많이 많이 올라갔던데?
여기 영상 편지 한번.
네, 해보고 싶. 야, 너 아무 데서나 하면 큰일 나, 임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한 번 할 때 제대로 하자.
제대로. 아마 이 머리에서 설득력이 좀 있지 않을까.
예.
그동안 진짜 작업 받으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굉장히 아파하셔가지고 저희도 하는 내내 마음이
티를 내면서도 미안해요. 왜냐면은 진짜 한번 보셔야 돼요. 4시간 동안 정말 하나하나 찌르더라고. 그리고 6개월 뭐라고요?
6개월 리터치 기간 저희가 드리니까.
예. 또 오란 얘기 아니에요.
<laughs> 네.
근데 어쨌든 그런 제안을 해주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좀 시간이 지나거나 만족이 안 되는 부분들 그런 게 있으면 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AS 내지는 또 네, 그런 부분이 이렇게 되게 시스템화 잘 돼 있어서 오시는 분들 진짜 만족할 것 같아요.
그죠. AS 기간을 드리는 거예요.
네. 저는 정말 만족해요. 그리고 아까 리터칭이라고 했는데 솔직히 마음속으로 따로 그런 게 없다고 하면은 돈 내고 와야겠다 생각하고 있었어요. 보시는 분들은 물론 합리적이고 비판적인 사고방식으로 다양한 업체들 가지고 이제 저울질을 하겠지만 뭐 시스템이라든가 돌아가는 분위기 이런 것들은 제 진솔한 마음으로 말씀드린 거니까 선택하는 부분에 있어서 꼭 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200% 만족합니다. 네. 감사합니다.